집에 가다가 여기 저기 양파 한 줄 안 캤는지도 모르고 내가 적록색약이다 보니까 이 붉은색이 잘 안 비어가지고 여기다 한 세 푸대기 나오겠네. 양파 푸대기. 오늘 작업한 거 고추 V자, V자 유인 방아다리에서 V자, V자로 V자, 이렇게 V자. 파도 뭐 잘 자라고 있고, 상추, 상추는 잘 자라고 있네요. 이거는 샐러드 상추, 상추인데 삼 일 전에 솎았는데 다시 이렇게 놔서 너무 많이 심어가지고 내가 먹어보지는 않았는데, 여기도 고추 V자, V자 유인 V자. 여기도, 여기도 상추 잘 크고 있고 대파도 잘 크고 있네.